구월 십일 성공실천 스물아홉 번째 라포르를 구축하라. 라포르란 서로를 이해하면서 상대방을 편안하게 대하는 일종의 신뢰관계, 즉 우호적인 관계를 뜻한다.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방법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그저 듣기만 하라. 아마도 우리가 서로에게 제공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자산은 우리 자신의 관심일 것이다. 성공은 사람들로 하여금 당신을 따르고 당신과 함께 일하며 당신을 지지하도록 만드는 데서 온다. 이렇게 되려면 사람들이 당신을 이해하고 밀어야 하며 당신과 공감할 줄도 알아야 한다. 자, 당신과 상대방의 공통점을 찾아보자. 그리고 상대와 같은 방식으로 행동함으로써 상대가 당신을 편안하게 느끼도록 해주자. 라포르, 그냥 기억하자고요. 그저 듣기만 해도 관계는 좋아지는 단어. 네, 오늘 많이 덥대요. 내일 또 봐요.